스트리밍 대기 중이에요.
뜨면 말해줘요.
왜 안 뜨냐 계속?
이 모든 건 전부 바르바토스님 덕분이지.
스트리밍 대기 중 너무 안 뜨냐?
아, 좀 1분 정도 기다리는 것 같아.
어, 됐다, 됐다, 됐다. 떴어, 떴어, 떴어. 지금.
어, 그래요? 잠깐만요.
아, 그 사람 누군지 알겠다. 걔, 누구야. 워커비 네가 얘기한 애 누군지 알 것 같아, 그 사람. 그 아이디어 누군지 알 것 같아.
세븐 그 사람이요?
어, 키니 친구야.
아,
아, PC 그 사람들 말고, 그냥 그 사람들은 이미 손절했잖아요.
오, 산이 생겼어.
그 사람들은 손절했잖아. 그 레드 형이랑. 랭크는. 예.
상처받겠다. 잘못하면. 돌릴게요.
아니래. 마크 형 말로는 잘한대. 그 말하는.
네. 붙어가지고. 으악!
아, 그린조이 쪽 말 아니야. 그린조이 쪽 말하는 거 아니야. PC 뭐하고, PC 2000 뭐하고, 그 다음에 누구지? 그 뭐야, 큐티 알파카랑 걔네들 말하는 거 아니야? 파카는 이거 데트팀 넘어간 지 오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네시다. 법구형. 뭐야, 뭐야, 황금색 뭐야? 아니, 황금색 뭐야! 안 돼!
어, 뭘까요?
뭐야, 다이루크야, 혹시? 안 돼! 어, 다이루크다. 와, 씨, 오늘 다이루크 다 나오는 날이야, 오늘? 3명 나왔어.
와, 이건 사진 찍어야지.
미친. 미친 게임?
아이, 개꿀잼이잖아.
어, 아까 워커비 놀린다고, 김까치하고 누구야, 걔 누구야? 똥쟁이 새끼 둘이. 아유, 그 뭐야, 다이루크 일줄 아닌 사람도 있어요? 이러던데. 좆됐다. 그가 뚫었다. 좆됐다.
어딜 감히. 여기서 뽑아야 되겠구만. 다이루크 전용 자리네.
아, 뭐야, 거기 손바닥 안에서 보고 있었어. 졸였다. 지렸다.
페보니우스 장창도 나왔어. 아, 근데 장창은 좀 아쉽네.
참 구려. 와, 개쩌네.
뭐야.
다이루크가 나왔다고? 씨, 황금색인 거 보고 나서, 아, 뭐가 나올까 존나 기대하고 있었는데.
존마탱.
그분이셨다니.
우후.
바람에 귀 기울여봐.
그분이라니요.
어, 잠깐만. 돈이 있으니까 하나 더 뽑으면 되겠네요. 열뽑 좀 할게요.
와, 근데 진짜 잘 나왔다. 다이루크 1둘이 되게 좋은 다이루크인데, 이번에.
아, 나이스. 베넷도 없고. 오케이, 열뽑 한 번 더 할게요.
음. 법구형,
응?
레드 형 삐져가지고, 그, 누구야. 그, 키니 친구랑 게임하고 있던, 키니 친구랑 게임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어제.
지금 말고요. 어제.
이 친구 누구지?
그 세븐 머시갱이 있잖아요. 세븐 머시갱이 아이디 있었잖아요, 형.
웨인 사운드?
키니 친. 어? 아닌데? 그러면?
제가 세븐을 기억하는 이유가, 그, 뭐냐, 철혈에서 나왔던, 아무튼 세븐이랑 같아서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세븐?
건담 좋아하는 사람인가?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단체 이름이랑 똑같아가지고.
숫자 7이 들어가나?
아니요, 영어로 세븐이에요.
어, 나 세븐 어디서 본 거 같은데?